아파트 급매 매물을 매의 눈으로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매의 눈입니다. 지역별 아파트 매물 중 전고점 대비 가격이 저렴한 급매 가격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시 서대문구의 매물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급매로 소개된 매물은 유튜브 더보기 설명란에 네이버 매물 링크가 있으니 상세 물건 소개는 링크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수시로 급매 아파트 소식을 듣고 싶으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십사 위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있는 인왕산현대 인왕산 힐스테이트 스물다섯 평 남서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육 년 된 아파트로 백육 동 십팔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육억 팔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팔억 칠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일 점 팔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이억 육천오백이십만 원입니다. 이십삼 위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있는 홍제성원 열여덟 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팔 년 된 아파트로 백일 동 십칠 층 건물의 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오억 오천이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이 점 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팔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십이 위 서울시 서대문구 연희동에 있는 연희성원 스물여섯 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오 년 된 아파트로 백일 동 십팔 층 건물의 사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육억 삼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팔억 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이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이억 오천팔백삼십만 원입니다. 이십일 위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동에 있는 풍림 이 차 스물두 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육 년 된 아파트로 백일 동 십오 층 건물의 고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오억 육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칠억 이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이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이억 칠백이십만 원입니다. 이십 위 서울시 서대문구 천연동에 있는 천연뜰한채 스물세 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 년 된 아파트로 백육 동 십오 층 건물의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칠억 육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구억 팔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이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이억 팔천백이십만 원입니다. 십구 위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있는 무악청구 일 차 서른두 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이 년 된 아파트로 백이 동 십칠 층 건물의 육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팔억 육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일억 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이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오천이백육십만 원입니다. 십팔 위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동에 있는 북한산 두산위브 이 차 스물다섯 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오 년 된 아파트로 이백일 동 십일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육억 팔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팔억 팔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이 점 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이억 오천팔백사십만 원입니다. 십칠 위 서울시 서대문구 북가좌동에 있는 디엠씨 한양 스물여섯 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구 년 된 아파트로 사동 십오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칠억 천오백만 원, 전고점 가격은 구억 삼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삼 점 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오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십육 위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동에 있는 극동 서른한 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일 년 된 아파트로 백사 동 십오 층 건물의 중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오억 원, 전고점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삼 점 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십오 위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동에 있는 홍은풍림 일 차 스물일곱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팔 년 된 아파트로 일 동 십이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사억 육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육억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삼 점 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칠천구백사십만 원입니다. 십사 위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동에 있는 홍은벽산 마흔한 평 남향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구 년 된 아파트로 백사 동 십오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팔억 원, 전고점 가격은 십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삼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사백만 원입니다. 십삼 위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동에 있는 홍은벽산 마흔한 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구 년 된 아파트로 백십육 동 십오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팔억 원, 전고점 가격은 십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삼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사백만 원입니다.
십이 위 서울시 서대문구 연희동에 있는 연희성원 스물여섯 평 남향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오 년 된 아파트로 백일 동 십팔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육억 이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팔억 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삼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이억 오천사백이십만 원입니다. 십일 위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있는 현대그린 서른세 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 년 된 아파트로 백이 동 십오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육억 삼천오백만 원, 전고점 가격은 팔억 삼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삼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이억 삼백이십만 원입니다. 십 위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있는 홍제현대 스물여덟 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사 년 된 아파트로 백육 동 십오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칠억 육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억 칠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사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이억 팔천백이십만 원입니다. 구 위 서울시 서대문구 연희동에 있는 성원상떼빌 팰리스 쉰두 평 남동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일 년 된 아파트로 이백이 동 십칠 층 건물의 칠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사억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오 점 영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사억 칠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팔 위 서울시 서대문구 연희동에 있는 홍연 길에서 십이, 열아홉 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사십오 년 된 아파트로 일 동 오 층 건물의 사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사억 칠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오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이억 삼천백만 원입니다. 칠 위 서울시 서대문구 대현동에 있는 신촌럭키 서른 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칠 년 된 아파트로 백오 동 십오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이억 팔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오 점 팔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육 위 서울시 서대문구 대현동에 있는 신촌럭키 서른 평 동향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칠 년 된 아파트로 백오 동 십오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이억 팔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오 점 팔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오 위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있는 홍제 삼성래미안 열다섯 평 남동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오 년 된 아파트로 백육 동 십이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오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육 점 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오천팔백사십만 원입니다. 사 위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있는 홍제원현대 홍제원 힐스테이트 마흔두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육 년 된 아파트로 백삼 동 십팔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이억 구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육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사천이백만 원입니다. 삼 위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있는 인왕산현대 인왕산 힐스테이트 마흔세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육 년 된 아파트로 백오 동 십삼 층 건물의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이억 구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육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사천이백만 원입니다. 이 위 서울시 서대문구 북가좌동에 있는 북가좌 삼 호 마흔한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 년 된 아파트로 백이 동 십칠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팔억 팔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이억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육 점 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육천팔십만 원입니다. 일 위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있는 무학청구 일 차 서른두 평 동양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이 년 된 아파트로 백이 동 십칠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팔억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일억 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칠 점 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